네, 지난주에 저희가 부활절과 이제 성찬식을 함께 하였습니다. 아마 제가 지난주 설교 때 우리가 고난주간은 있지만 부활주간이 없는 이유는 사실 그 오십이 주 중에 고난주간을 뺀 나머지 모든 주간은 사실은 부활을 기념하는 주 일로 시작하는 부활주간. 그래서 이번 주, 아니죠, 지난주 한 주간 부활주간을 잘 지내신 줄 믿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아, 신은호가 그런 얘기를 했었나? 라는 생각이만 드셔도 되게 대단하신 거예요. 설교가 기억나신다는 거니까. 근데 아, 못했어. 부활주간인 거 일주일 전에 듣고 오늘에서 다시 듣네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부활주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부활주간을 하나님 앞에서 잘 지키시고 무엇보다 이 복음을 누리는 삶, 예수님을 누리는 삶이 우리 청년들의 삶 속에 각양 다양한 모습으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아들을 보내주셨잖아요. 아들을 보내주시고 그것을 믿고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는 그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런데 아, 예수 믿고 너무 고생만 했어. 아, 예수 하나님 보세요. 나 지금 막 주님 때문에 고생이 뭐, 이 고생이 뭐야? 보세요. 나 십자가 지는 거 보세요. 보세요. 나 지금 이 고생하는 거 보세요. 보세요. 내가 주일날 딴짓 못하고 지금 여기 교회에 나와 있어서 아침부터 지금까지 있는 거 보세요. 하면 우리 하나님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부디 우리 마음 가운데 혹시 그런 마음 드시는 분들은요, 제가 우리 청년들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저 친구는 사역을 좀 쉬는 게 좋겠는데 하는 친구 있으면 찾아가서 당신은 사역을 쉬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역하기 위해 은혜 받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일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조금 은혜 주시고 이만큼 써먹으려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흔히 그렇게 당해왔거든요. 엄마 아빠가 용돈 주면서 설거지해라, 엄마 아빠가 용돈 주면서 공부해라, 엄마 아빠가 이거 줄 테니까 교회 다녀라, 이런 식으로 이러한 딜을 계속 당해왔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 이런 표현이 좀 웃긴데 선결제를 이미 끝내신 분이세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무언가를 하고 무언가를 해야 그래, 그래 너는 이 정도 됐다 해서 너는 구원받기에 합당하구나, 아니면 너는 안 되겠다, 야. 넌 교회 사역하는 거 보니까, 넌 그 주일학교 하는 거 보니까 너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고서 하나님이 그거 보고 결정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어요. 다 그 페이를 지불하셨어요. 우리에게 선결제를 하신 거 다 주셨어요. 아들까지 주시고 다 주셨어요. 그 다음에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 가운데 그 자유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역도 하고 예배도 하고 기도하고 하는 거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 열심히 나오고 하는 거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의 구원에 전혀 관계없습니다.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조금 뭘 한다 해도 그게 어떻게 구원에 이루겠어요. 마치 그거예요. 바다에다가 흙을 하나 던져서 바다 메워봐야지 하는 거와 똑같아요. 내가 정말 열심히 흙을 메웠어도 바다 못 덮잖아요. 아니, 이 지구상의 모든 포크레인을 다 동원해도 사실 바다 메우는 거 이거 될까? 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감히 갚을 수도 없고 감당할 수도 없고 우리가 그 구원에 조금 더 좀 나아간다? 이런 거 없습니다. 왜냐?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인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진 선물과도 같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걸 믿은 자들이 하나님께 함께 나와 예배하고 사역하는 우리 청년들의 귀한 삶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룻기 이 장, 삼 장 말씀 함께 볼 때 이제 계속 반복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 청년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고엘, 헤세드. 제가 이제 우리 뭐지? 중고등학생들 과외할 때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했던 말 똑같이 하는 거거든요. 반복해야 돼요. 무조건 세뇌. 어, 근의 공식부터 시작해서 인수분해하는 거부터 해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값 구하는 모든 거는 사실 무한 반복 속에 이게 머리가 알기 전에 손이 풀듯이 우리도 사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헤세드, 고엘 이러한 단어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반응하기 시작하는 게 사실 중요해요. 그래서 청년회 때 계속하여 동일하면서 반복된 이 말씀 생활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부분은 육 절 가보세요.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했다. 그러니까 타작마당에 내려갔어요. 제가 이게 우리가 이 주 전에 설교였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설명드리면 타작마당, 와 보리추수 밀추수 다 했다. 타작마당을 통해서 마지막 그 곡식을 거두는 시간이거든요. 타작마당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동안 열심히 한 거 수확해서 자기 집에 가져가는 때니까. 그러니까 타작마당 때는 포도주도 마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년에 한 번 있는 굉장한 큰 축제와도 같은 거예요. 마치 우리의 뭐 한국사 시간에 배웠던 제천 행사 같은 거. 그러니까 엄청 기쁜 시간, 축제예요, 축제. 그러니까 이 타작마당 때는 굉장히 즐거워서 여성들도 춤을 추기도 하고 그러한 남성들이 춤을 엄청 많이 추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고대 사회에 지금으로 치면 클럽이 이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타작마당 때. 그러니까 이 타작마당 때 술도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흥도 있고 이렇게 축제 분위기 속에 육 절 보시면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했는데 그게 뭡니까? 여성이 가서 보아스가 누울 곳을 알아봤다가 보아스의 이불에 먼저 들어가 있다가 보아스가 누우면 어, 저 여기 있어요 하라, 그 얘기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지금. 왜냐? 룻은 이방 여인이었죠. 거기다가 젊은 사내들이 술을 막 마시고 있었기 때문에 이성적인 판단이 잘 안 돼 있고 감성적인 게 올라올 수 있는 시간입니다. 거기다가 밤에, 거기다가 해픈 여자로 많이 보일 수 있겠죠. 클럽에 가는 거니까 지금. 거기다가 이방 여인, 보호해 줄 수 있는 남편도 없어. 그 여인이 왔어요. 근데 그걸 보고서 어? 쟤 뭐야? 하면서 어떤 한 남성들이 건드려도 무언가 얘기하기 굉장히 애매한 상황 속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사우디아라비아도 많이 이슬람 국가에서 좀 많이 법이 개정되고 있는데, 제가 대학생 때 한 십오 년 전쯤에 어떠한 뉴스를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여성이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를 타고 이 여성이 근데 그 택시 안에 남성들이 두 명이 더 있었대요. 택시 기사 말고. 근데 그렇게 이 여성을 이 남성 세 명이 못된 짓을 한 거예요. 모텔에 데려가서. 근데 누가 감옥 갔냐면 그 여성이 갔습니다. 너무 어이없는 상황 아닙니까? 왜 간 줄 아세요? 택시에 남성이 탄 걸 보고도 여성이 탄 거는 여성이 불손한 의도를 갖고 있었다. 요렇게 해서 사회 풍기문란죄로 그 여성이 감옥에 갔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태어나신 거 진짜 하나님께 감사할 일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슬람, 그 이슬람 법으로 통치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아직도 있어서 여성들 뭐 운전면허 따게 됐다면서 막 대서특필되고 이런 적이 해외 토픽감에 올라오고 그랬거든요. 그 고대 근동사회에도 사실은 굉장히 남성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남자도 아니고 여자 혼자 타작마당 이렇게 간다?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룻이 나오미가 그렇게 얘기한 걸 듣고 따박따박 반박하면서, 우리 같으면 반박했겠죠. 아니, 어머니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제가 지금 제 고향을 떠나 여기까지 왔죠. 어머님은 일 못하시니까 제가 이삭까지 주워서 지금 두 달 가까이 지금 남의 집 눈치 보면서 이삭도 주워 왔죠. 거기다 보아스 아저씨는 인심도 좋아서 막 십칠 킬로그램 한 번에 주는데 그거 어떻게 여기서 옵니까? 제가 그 짓거리 지금까지 했는데 뭐라고요 지금? 이렇게 사실 룻이 하나하나 따박따박 이성적으로 답변하지 않고 나오미가 말한 그대로를 다 행했다고 성경 기자는 오늘 본문의 시작이 됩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한가람 청년 여러분, 이 시대는 똑똑한 젊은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어른들이 뭐라고 하든 잘 듣지 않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제가 기도하옵기는 우리 한가람 청년들 한 명 한 명의 마음에 어떠한 이 시대의 세대적인 습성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며 우리의 생각보다 더 똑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또 그것을 전달해 주시는 우리 어른들이시라면 우리 머릿속에 우리 생각 속에 조금 부딪힐지라도 우리의 고집이 꺾여질 수 있는, 꺾임을 당하는, 내 생각을 그 말씀 앞에 한번 복종할 수 있는 그러한 진짜 지혜로운 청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대에는 너무나 많은 지식이 여기저기 유튜브와 등등등으로 통해서 굉장히 많이 몰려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에 관심이 우리가 열려 있어서 그 통로 가운데 이게 아버지의 말씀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한다면 그것에 순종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요. 제가 우리 청년들과 그 심방하고 교제하면서 되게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룻기를 준비하면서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이 생각이 났어요. 그 친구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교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친구가 나가는데 친구 혼자 나가는 게 약간 좀 그래서 같이 나온다. 이 얘기를 듣는데 너무 룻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렇게 나가는 게 무슨 교회야? 뭐 친구 따라서 가면 안 되지. 하나님을 믿고 가야지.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이렇게 예쁘게 들렸어요. 와, 진짜 진짜 너무 아름답다. 어떻게 이미 스무 살이 넘은 성인이고 청년인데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수 있을까? 정말 친구가 갈 때 그 긍휼한 마음으로 오는, 그래서 그 친구가 마음 가운데 너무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 저 긍휼한 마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것이란 소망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시대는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착하면 손해본다는 게 이미 우리 가운데 공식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다들 똑똑하게만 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룻은 자신의 똑똑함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리고 자신의 어른의 말씀이라면 순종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 한가람교회 청년들 안에 지금 이 시대의 청년들 속에 보이지 않는 이 순종의 은사, 이 순종의 매력, 이 순종의 힘이 강하게 있는 주의 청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마음 가운데 늘 어, 나 이거 못하겠는데 하나님 나 시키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있잖아요. 어, 나 이거 못하는데 하나님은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하지? 그 고민이 평생 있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에 하나님 오늘도 제가 질게요 하면서 기쁘게 지는 겁니다. 내가 설득이 된다, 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 제가 기쁘게 지겠습니다. 왜? 저보다 하나님 더 똑똑하신 거 알거든요. 저보다 하나님이 더 세신 거 알거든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라면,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면 주님 제가 다 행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룻기를 처음 시작하는 룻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각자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요. 이 타작마당 대신에 직장을 다니시면 회사 이름을 넣으시고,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시면 학교 이름을 넣으시고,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이 가는 곳에 그 이름을 넣으시고, 거기에 시어머니 말고 하나님으로 넣고 명령대로 다 하니라 라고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에 내가 이렇게 읽겠죠. 그래서 내가 어디 어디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네, 이렇게 한번 구절을 함께 읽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그가 집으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일주일 동안 여러분을 괴롭히시길 소망해요. 여러분의 감정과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명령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더미 끝에 누웠죠. 나오미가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부를 들고 거기 누웠어요. 그러니까 한 이불 아래 술 취한 남성과 여성이, 젊은 여성이, 과부 여성이 함께 누워있는 장면이에요 지금. 자, 구 절.
아, 팔 절 밤중에 그가 놀란 거죠. 당연히 놀라죠. 놀라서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하체 부분에 이 한 여인이 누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남성은 술에 취했는데 불이 어두우니까 얘가 누군고 하고 보는 거죠. 얘가 누구지? 하고 봤는데 이때 룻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이게 지금 룻이 고백하는 겁니다. 당신이 덮어주세요. 당신이 저를 취해주세요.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아니고 고대 근동 몇천 년 전에 한 여성이, 그것도 이방 여성이 그 지역의 유지, 그 지역의 대단한 사장님한테 가서 눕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를 거두세요. 그리고 그 근거가 뭡니까? 룻이 그냥 당신이 마음에 들어요. 그게 아니라 얘기하는 거죠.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입니다. 이 룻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런 걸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유대인이 아니지만 유대인 공동체 그 말씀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거 지키셔야죠. 라는 얘기를 룻이 지금 보아스에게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당돌하고 맹랑해 보이는 부분이죠. 근데 저는 우리 한가람 청년이라는 제가 기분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청년들과 사역하다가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면, 아, 강도사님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할 때가 기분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교역자고 제가 혹은 여러분보다 조금 더 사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제 말이 맞고 여러분은 따라온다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교역자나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좋은 마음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한 번씩은 연약하기 때문에 제 욕심이나 저도 모르게 사단과 비슷한 짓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청년들 중에 누군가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하나님 말씀에 맞지 않을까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을까요? 하면 순간적 제가 기분이 나쁠 수 있겠죠. 어쭈? 이거 봐라 라는 생각이 저한테 들 수 있습니다. 연약하니까. 그런데 사실 그게 저는 청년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하는, 하니까 하는 게 아니고 눈치 봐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룻이 보아스, 자기보다 한창 사회적인 지위나 연령이 높은 사람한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단기 선교학교를 다니실 텐데, 다니실 텐데 다 듣진 않으시겠지만, 네, 단기 선교학교를 가시면 선교에 대해 배우는데요. 선교 역사 중에 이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윌리엄 캐리라고 있거든요. 영국 사람. 스물일곱 살이었고 이 아저씨는 평상시에는 구두수 성공이었습니다. 구두를 고쳐주는 그 아저씨였다가 주일에는 이러한 신학교도 가고 이렇게 말씀을 배우는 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뭐 전도사님이 이런 주일학교 부서 이런 거 좀 작은 부서 맡아서 설교하시고 주중에는 이것저것 일을 하셨던 분이시죠. 그분이 성경을 읽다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한번 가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가봅니다.
제가 읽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십구, 이십. 다른 건 몰라도 여기 이 말씀은 여러분 정말 외우셔야 돼요. 십팔, 십구, 이십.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십구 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나오잖아요. 요걸 윌리엄 캐리가 이 스물일곱 살 때 마음이 너무 이걸 읽다가 흥분해서 영국 교회의 그런 목사님들 그런 모임에 가서, 우리로 치면 노회 모임이겠죠. 그런 모임에 가서 이 말씀을 갖고 발언을 합니다. 저기 목사님들 보시면 여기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선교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영국에 있는 교회가 그래도 있으니까 우리가 열심히 선교합시다. 아, 마침 우리가 영국에서만 여기저기 요새 신학로도 예전에 개척되고 해서 막 아메리카도 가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 가서 선교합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목사님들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야, 와, 쟤 진짜 싸가지 없네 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까분다고. 봐봐, 이거는 뭐야? 너희가 누구야? 열두 사도야, 열두 사도. 열두 제자라고. 열, 네가 열두 제자야? 네가 무슨 열두 사도야? 너 아니야. 우리가 아니고 그 열두 사도에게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한 거야 라고 정리를 시켜서, 어? 그럼 선교 누가 하지? 이렇게 하면서 약간 뻘쭘해지는 상황이었는데, 이 윌리엄 캐리가 그걸 듣고도 뒤로 물러가지 않고 다시 정리해서 다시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목사님들께서 말씀하신 너희가 만약에 열두 사도라면, 뒤에 보세요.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는데, 그럼 성령에서 직접적으로 성경에서 세례를 주라, 세례를 베풀라 했던 장면은 여기밖에 제가 볼 땐 없거든요. 자, 목사님들 그럼 어떻게 세례를 베푸세요? 아니, 여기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열두 제자에게만 말씀하셨다면, 열두 사도에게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세례 베풀면 안 되죠. 그럼 그럼 세례가 끊어져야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직위, 계급, 물론 그러한 질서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앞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 생각보다 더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한다거나 제 어떤 사역이나 제 어떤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 어, 약간 거스른다면 여러분 누구든 저에게 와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간곡하게 얘기해 주시는 청년이 계시다면 저한테 너무나 감사한 청년인 거죠. 여러분, 청년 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큰 힘입니다. 어른들의 경험, 우리의 지혜, 이 모든 전통과 유전을 뛰어넘는 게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힘이 되시고 말씀이 기준이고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 말씀에 강해야 돼요. 여러분이 예배의 어떤 흐름이나 여러분이 어떤 교회 사역의 어떠한 질서나 교회 사역의 어떠한 뭐 그런 걸 가끔 까먹고 몰라서 어른들께 혼날 수 있습니다. 예전에 했던 것보다 훨씬 못할 수 있습니다. 사역적인 건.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죠. 근데 저는 청년들 일 잘못한다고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라 안 해요. 그런데 지나가다가 이제 제가 아직 한가람교회에서 그런 적 없는 것 같은데, 예를 지나가다 우리 회장님한테 오늘 예배 끝나고 물어볼 수 있겠네? 조심하세요. 이나야, 너 요새 네 마음 가운데 있는 말씀 뭐야?
이나 너를 요새 움직이는 말씀 뭐야? 했는데 삼 초 안에 툭 튀어나오지 않는다? 그날은 사실 제가 십 년 전에는 걔를 데리고 가서 골목에 가서 한 시간 동안 길거리에서 정말 훈계했어요. 야, 너 모든 사역 그만둬. 사역 다 하지 마. 넌 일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네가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거야. 야, 사역하지 마. 사역할 시간에 기도해. 사역할 시간에 말씀 봐. 사역할 시간에 성경 봐야 돼. 여러분, 청년의 때 말씀 놓치면요, 다 놓치는 겁니다. 오늘 룻이 보아스 앞에 이렇게 용기 있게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나오미도 얘기해줬지만 그게 지혜라기보다는 아버지의 말씀, 아, 이게 하나님의 법에 있구나. 이게 하나님의 율법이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계대가 이어갈 수 있게, 기업을 물을 수 있게 하셨구나. 그걸 지금 보아스한테 들이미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 마음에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자신감이 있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그 힘이 있기를 소망해요. 그걸로 사는 겁니다. 그걸로. 제가 우리 아버지 얘기를 잠깐 하죠. 저희 아버지가 지금은 저를 너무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아버지하고 한 이 년간 동안 아버지가 저 때문에 힘들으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제가 막 이렇게 선교한다, 이렇게 막 전 스데반 집사님처럼 돌 맞아 순교하고 싶어 막 이런 얘기를 스무 살 때 했었으니까, 그때 우리 아버지가, 여러분이 저희 아버지시라면 제가 너무 짜증났겠죠? 아무튼 그런 상황이 이 년 동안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제 마음 가운데 저희 아버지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 보세요. 제가 보니까 성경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버지를 아브라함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엄청 시험받아서 이삭을 올렸잖아요. 근데 제가 알아서 제 몸을 묶어서 제 제단에 올라갈 테니까 아버지는 가만히만 계시면 돼요. 가만히. 그럼 아버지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는 겁니다. 라고 제가 막 얘기를 했어요. 그땐 제가 거의 반 미쳤었던 거죠. 근데 제 안에요, 제 마음에 너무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말씀이 내 편인 것 같아서. 아, 보세요. 스데반 집사님, 바울 아저씨 모든 민족에 가서 복음 전하고 그래서 얼마나 행복해 보입니까? 여기 가서 전도하고 저기 가서 전도하고 얼마나 행복해 보여요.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마음 가운데 누가 뭐라고 하든 제 마음 가운데 늘 대학교 다니면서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야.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나는 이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기도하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왜? 말씀에 내 편이 되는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것 같으니까. 청년회 때 그렇게 말씀에 미치지 않으면요, 제가 그게 전도사가 돼서가 아니에요. 절대. 전 전도사 이미 삼십 대 넘어서 된 겁니다. 스무 살 때, 스물한 살 때, 스물두 살 때, 대학생 때 여러분의 삶이 지금이 딱 말씀 읽기 좋은 때예요. 사실 지금이 말씀에 미치기 좋은 때예요. 진짜 성경을 몇 독하고 진짜 성경을 매일매일 큐티하고 읽고 말씀 노트 쓰고 이 말씀 무슨 말씀일까 고민하고 물어보고 하는 가장 좋은 때가 지금이에요. 지금 놓치면 정말 안타깝지만 객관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쉽지 않아요. 시간 자체가 지금보다 훨씬 없어요. 여러분이 청년회 때 진짜 말씀 붙들고 사시길 소망해요. 그래야 무슨 위험한 고백이든 합니다. 그 모양이 어떤 모양이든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충만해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아스가 듣고 어떻게 하냐, 십 절 가보세요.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아마 이 구절은 제가 이전에 설교했던 걸 넘어갈게요. 자, 보세요. 자, 십이 절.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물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자, 보세요. 보아스가 뭐라고 하냐면 술도 취했겠다. 그리고 어떤 여인이 자기가 먼저 들어왔네, 이불 속에. 그러면 하룻밤 이 보아스가 그냥 자신의 정욕을 푸는 대상으로만 생각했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이야기의 끝은 인간의 욕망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이때 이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기억해요. 보아스가 아는 거예요. 맞아, 네가 기업 물을 자가 나도 있어. 그런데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어. 하나님의 법에는 이 사람이 더 가까워. 그래서 이 사람이 먼저 물어야 되거든. 얘가 근데 안 한다고 하면 내가 할게. 얘가 이거 안 한다고 하면 내가 할게. 근데 결과적으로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그 남자가 나중에 보면 사장에 나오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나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래요. 손해보니까, 자기한테 손해가 되니까 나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래요. 보아스가 그럼 내가 할게 하고서 보아스가 룻을 취해서 그렇게 결혼해서 기업을 물읍니다. 보아스의 모습에 사실은 네가 아브라함이 마치 롯한테 네가 동으로 가면 내가 서로 가고 내가 서로 가면 동으로 가겠다 얘기가 나와요. 왜냐? 아브라함은 동쪽이든 서쪽이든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어느 직장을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물론 그게 여러분의 삶의 여러 가지 방향성을 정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고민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의 행복을 결정하진 않아요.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의 편리한 삶을 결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대학이든 직장이든. 하지만 행복을 결정하진 않습니다. 왜냐? 행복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거든요. 아멘. 행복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할 때. 여러분 성경 어플 있으시니까 나중에 강하고 담대하라 이거 한번 검색해 보세요. 강하라, 담대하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가끔 말씀하시잖아요. 얘야 강해, 은호야 담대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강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담대할 수 있습니까? 그 강하고 담대하라 뒤에는 항상 뭐가 따라오냐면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얘기가 계속 따라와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됩니다. 즉 강하고 담대하라의 가장 큰 전제 조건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거입니다. 기독교는 긍정의 힘 혹은 나의 어떠한 생각의 힘 이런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 커봤자, 내가 긍정적인 사고를 해봤자 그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결론적인 거예요. 결과적인 거. 그 근본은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강하고 담대한 겁니다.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사실 기독교에서는 오늘 제목이, 성경 공부의 제목이 인내와 용기거든요. 근데 용기는 기독교에서 사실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유에프씨 격투기 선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질다 지나가는데 초등학생이 시비를 걸어. 여러분한테 용기가 필요합니까? 여러분에게 용기가 있어야 그 초등학생 앞에 나아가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그거거든요, 사실. 제 옆에 유에프씨 김동현 씨, 추성훈 씨가 옆에 양손을 딱 잡고 초등 놀이터에 놀고서 놀이터 찜하고 있는 초등학생 앞에 나가는 겁니다. 여기 내 거야 하는 그 사단 앞에 나가는 거예요. 여기 공중권세 잡은 자, 그거 나가는 거예요. 나 혼자 가면 초등학생한테 요새 애들 초딩들 세니까 질 수 있겠죠. 그런데 양옆에 유에프씨 격투기 선수들 손잡고 나가는데 내가 무슨 용기가 필요하겠습니까, 솔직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세상에 나갈 때 무슨 용기가 필요하겠어요, 사실은. 즉 용기라기보다는 더 정확한 얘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믿음이요 동행입니다. 청년의 때는 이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세상 가운데 내가 나가봐야지 라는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용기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 이걸 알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이, 이러한 용기와 이러한 담대함이 우리 한가람 청년들한테 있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세상이 여러분들 뺏지 못하게끔. 마지막에 십이 절 십삼 절 부분은 보아스가 룻에게 거절, 룻의 부탁을 사실 잠시적인 거절을 한 겁니다. 어, 룻이 말한 대로 안 해준 거예요. 아침까지 기다려, 그렇게 한 겁니다. 룻이 얼마나 절박하게 왔겠어요. 이것이 성사되게 하려고 얼마나 시뮬레이션을 돌려봤겠어요. 나오미한테는 어떻게 얘기할까 하면서 얼마나 그런 코칭을 받았겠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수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나 아니야. 원래 딴 애가 있어. 걔하고 엮어줄 거야. 뭔가 자기가 그린 그림이 아닌 거예요, 지금. 아, 나 보아스가 원하냐. 그러지 말고 아저씨 나하고 제발 결혼해줘요. 이렇게 룻이 애걸복걸하지 않아요. 그리고 룻은 이번에는 보아스가 룻에게 말한 대로 다 행합니다. 또 아침까지 기다렸고 보아스가 챙겨준 음식을 갖고 돌아갔습니다. 어, 이 마지막 부분이 바로 인내입니다. 참고, 인내는 참고 기다리는 거죠. 근데 인내 파트도 사실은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룻에게 그냥 참아 이게 아니었어요. 그냥 기다려 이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요새 뭐 강아지 프로그램이 나, 많이 나오니까 보면은 뭐 이렇게 기다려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참게 하고. 그 강아지들도 그 뒤에 오는 베네핏을 알기 때문에, 그 뒤에 오는 어떠한 그 좋은 단 것을 알기 때문에 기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강아지는 과연 기다린 걸까요, 정말? 강아지가 그 취한 행동은 이것을 내가 참아야지, 기다려야지라기보다는 그 뒤에 있는 것을 바라본 겁니다.
기독교인에게 필요한 인내는 뒤에 있는 것을 보는 시야가 필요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올 영광과 비교도, 비교조차 할 수 없다고 하세요. 즉, 이 인내는 사실은 그 뒤가 보이는 거거든요. 세상은 현재에서 미래를 바라보면서 사는 겁니다. 하지만 기독교, 이 말씀, 성경은 가장 끝, 미래, 예수의 다시 오심, 성, 천국, 안식, 영원한 언약, 거기서 지금 현재의 삶을 바라보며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답이 주어진 삶을 사실 사는 거예요. 이미 결론이 주어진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돈이 나보다 더 세 보이고, 제 삶에 이게 더 세 보여, 제 삶에 이런 요인이 더 세 보여, 나는 이것을 얻지 못해서 뭔가 힘들어 보여. 그런데 이건 다 어차피 지나가요. 다 없어져요. 결국 돈은 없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잠시 사는 백 년 동안만 우리를 좀 편리하게 해준다 뿐이지 결국은 없어집니다. 영원히 거하는 건 나의 영혼이에요. 영원히 거하는 건 주님 앞에 나아가는 나의 그 모습입니다. 영원히 거하는 거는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저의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억만금보다도 그 어떤 보물보다 더 귀하고 더 중요합니다. 이것을 아는 자가, 이것을 깨달은 자가, 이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잠시 잠깐의 불평과 어려움을 겪어낼 수 있어요. 왜냐? 그 뒤에 있는 걸 아니까. 여러분의 시야에 이것이 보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조건 참으면 잘 될 거야, 이거 아니에요. 제발 보세요. 하나님의 언약을 보세요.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은혜, 이것을 정말 경험하세요. 채워지세요. 여러분의 삶에 그러한 은혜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정말 달콤한 주님의 이 말씀과 사랑과 천국에서의 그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이번 주간 있을 여러 가지 어려움과 상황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실 줄 믿습니다.